오늘 배낚시 갑니다.
여기는 어디예요?
여기는 차귀도. Let's go! 저기 보이는 저 이끼가 엄청나게 많이 저 섬이 바로 오늘 낚시할 차귀도입니다. 진짜 엄청나게 큰 독수리가 앉아있는 것 같죠?
저건 쥐 다람쥐.
어, 다람쥐. 다람쥐 같다.
세 마리요.
오! 오! 우와. 와.
오, 뭐야? 우와, 뭐야 저게?
드디어. 우와! 우와!
방어!
우와! 우와, 없다 그랬는데. 우와!
역시
여러분, 오늘 손바닥만한 물고기 아빠가 잡았고요.
응.
30에서 40을 이모부가 잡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시식해 보려고 하는데
보세요, 여기.
시식하겠습니다.
여기 보세요. 아, 물고기처럼 입 벌려요. <laughs> 네.
이게 쫄깃쫄깃해요.
응?
쫄깃쫄깃해서 못 씹겠어. 물고기를 잡았는데 큰 건 못 잡았지만 그래도 얻어먹어서 이모부가 40cm 인생고기 잡아가지고
제주도 서울에서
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이만했어.
맞아.
근데 아빠까지 또 세 마리, 아빠 한 마리, 이모부 한 마리, 선장님 한 마리여서 세 마리 잡았는데 너무 맛있게 먹고 다음엔 더 열심히 잡아가지고 내가 잡은 걸로 먹게 노력할게요.
사진 찍. 선장님 한 마리. 선장님이 한 마리야.
바이바이.